세모중고차의 영상은 코로나 지침에 따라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촬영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하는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곧 설날이 다가오는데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풍요로운 설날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세모중고차에서도 특별 할인 이벤트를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의 차량 닛산 알티마 차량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차량 스펙과 금액을 들으시면 정말로 놀라실 텐데요. 일단 차량명부터 설명드리면 닛산 알티마 2.5 모델이고요. 2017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57,000km, 단순 교체는 이렇게 있지만 아래 성능지를 이렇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미세 누유 하나 없고 주행상에 전혀 지장 없는 교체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특별 이벤트라고 한 이유가 바로 금액에서 나오는데요. 이 차량 판매가가 저희 세모중고차에서 1,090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설날 특별 이벤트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보이시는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차량 외관 관리 상태부터 디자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 디자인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디자인 보시면 확실히 17년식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이어서요. 올드하지 않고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유리 쪽 관리 상태 한번 보시면 유리에는 썬팅 마감 처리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유리에도 스톤 칩이라든지 기포 현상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이제 본넷으로 내려오셔서 본넷에도 올드하지 않게 이렇게 캐릭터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 넓은 본넷에도 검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스크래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이 잘 관리되어 있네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네, 그릴 쪽도 보시면 그릴에도 크롬이 벗겨진 흔적이라든지 네, 그런 현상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아래 범퍼, 파손되기 쉬운 범퍼 하단부도 제가 직접 이렇게 살펴보면 네, 스크래치라든지 파손된 흔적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헤드라이트 상태도 17년식 차량이 뭐 헤드라이트에 백화 현상이 있겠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백화 현상, 스킨찬 흔적, 파손된 흔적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전방 옵션으로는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도 한번 살펴보시면 측면부의 휀다, 본넷, 범퍼 사이에 단차라든지 단색 전혀 없고요. 아래쪽 휠도 한번 보시면 휠 디자인마저도 17년식이라 그런지 전혀 올드하지 않고 투톤 컬러 이렇게 잘 장착되어 있네요. 스크래치 현상도 전혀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파손되기 쉬운 부분인데 네, 사이드 미러도 파손되거나 붓터치 흔적 전혀 없고요. 앞도어 관리 상태 문콕 있을 리가 없겠죠. 뒷도어 관리 상태도 보시면요.
네, 뒷도어, 뒤 휀다, 문콕이라든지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이 잘 관리하셨고요. 뒤 타이어 휠도 보시면 운전을 굉장히 잘 하셨던 것 같아요. 타이어 휠에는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뒤 타이어 트레드는 많이 남았네요. 여긴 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리 쪽부터 보시면 썬팅 마감 처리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기포라든지 열선이 뜬 흔적 전혀 없이 잘 관리하셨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lid 관리 상태도 보시면 요건 먼지네요. 스크래치가 아니라. 네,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고요. 뒤 범퍼 관리 상태도 제가 수그려서 한번 보면 네, 스크래치 나기 쉬운 뒤 범퍼 하단부도 스크래치라든지 그런 현상 전혀 없이 잘 관리하셨고요. 뒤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실 수가 있고요. 골프백 두 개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입니다. 관리 상태는 오염된 흔적 없이 잘 관리하셨고, 뭐 하단부라든지 위에 네, 스크래치 난 흔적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네요. 마무리 측면부 한번 살펴보시면요. 그 전에 리어 램프 관리 상태 카메라에 담기는 것처럼 스크래치라든지 파손된 흔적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고요. 뒤 휀다부터 앞 휀다까지 제가 빛반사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 외관에서는 제가 흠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네요. 물론 썬팅 유리 마감 처리 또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프라이빗하게 까만 썬팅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일단 실내 시트 포지션 굉장히 넓어요. 요 정도면 국산차에 비하면 소나타 정도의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부 옵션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문 쪽에는 전동 사이드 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어서 잘 작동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핸들 열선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로 넘어오셔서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쪽은 오디오를 조절하는 버튼, 그리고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 디자인도 한번 살펴보시면 먼저 대시보드 쪽 관리 상태 굉장히 훌륭하고요. 일본차 감성이 물씬 묻어나오는 닛산의 알티마 차량 보고 계십니다. 네, 시트 쪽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게 17년식이라서 그런지 시트가 완전 신차급 컨디션이에요. 어디 하나 해진 구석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던 차량이네요. 56,000km가 괜히 56,000km가 아니네요.
네, 이제 위쪽부터 간단하게 옵션 설명드리면요. 위쪽에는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쪽으로 넘어오셔서 내비게이션 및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공조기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별도의 수납 공간과 컵 홀더, 그리고 이쪽으로는 2열, 네, 2단계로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2열로 넘어왔는데요. 제가 앞서 소나타 크기라고 했는데 소나타보다 더 넓은 것 같아요, 차량이. 네, 시트 포지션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고요. 무릎 공간 충분하게 넉넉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관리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정말 신차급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뭐 엠보싱은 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네, 루프 쪽도 관리 상태 한번 살펴보시면 소위 말하는 담배빵이라고 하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오염된 흔적도 전혀 없네요. 차량 관리를 정말 A급으로 잘하신 것 같아요. 네, 나가셔서 이제 엔진 소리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체크 안 할 수가 없겠죠? 제가 소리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에 들리시는 것처럼 옆에 있는 저도 안 들리는데 마이크에 담길진 모르겠네요. 네, 닛산의 알티마 2.5 엔진 굉장히 조용하네요. 그리고 육안에 비치는 미세누유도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과 함께 닛산의 알티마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저희 세모중고차에서 설날 특별 할인으로 판매하고 있는 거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꼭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풍요로운 설날 보내도록 하세요. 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